가장 기본이에요. 하체 운동, 힙 운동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이겁니다. 심지어 백 익스텐션이라고 해서 등 운동의 기본이 또 요건데 헉, 세상에 로만 체어라고 하는 그게 우리 집에 온다고요? 근데 기구 하나로 스쿼트도 되고 백 익스텐션도 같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머, 이거 하나가 진짜 스마트하고 똑똑하네. 제 동작 아마 처음에 배워보신 분들은 트레이너들이 그래요.
네.
어깨 넓이만큼 벌리세요.
해볼까요?
그래요. 그쵸? 그 다음에 자, 뒤로 앉으세요. 뒤로 앉아요.
자, 그렇죠. 스탑.
앉았는데요?
그렇죠. 하다 보면 또 무릎 앞으로 나오죠.
이랬더니 앞으로 여기에 또 맞추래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맞추래. 그럼 또 들어가다 보면 또 어우, 넘어져.
무릎을 뒤로 이렇게 하면 <laughs> 나 또 넘어졌어요.
이거예요, 이거. 예. 그러다 보면 참 이렇게 운동하다가 또 한 세트 끝나고.
<laughs> 그쵸?
그렇죠. 자, 이제 이거를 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힘든 것을 여기에다가 다리만 이렇게 끼우잖아요.
자, 미리 해볼까요? 그렇죠. 끼었죠?
이대로
자, 믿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스탑! 심지어 멈춰봐요. 와, 멈췄죠? 그냥 앉으면 돼요.
와,
그러면 허벅지 힘 들어가죠? 복부 힘 들어가요. 자, 올라오면서 엉덩이만 조일게요. 후, 후, 후만 하면 끝.
엉덩이 후!
그렇죠. 와, 엉덩이 라인 보이시죠? 하나, 둘, 셋.
쭉!
배 힘 들어가고 보여주고 허벅지.
후!
다시 내려가고. 자, 이 상태에서 민씨 한번 멈춰서 트위스트 해볼까요? 이것도 가능해요.
트위스트?
하나, 둘, 셋. 이게 가능해요. 여러분 보세요. 완전 PT 받는 거예요, 집에서.
후!
그렇죠? 자, 올라오고 힙 조이고.
엉덩이 후!
그렇죠.
여기가 지금 좀 전 10분 전에 제가 했잖아요.
네.
허벅지도 지금 탄력이 아까랑 다르고 여기도 다르고 심지어 여기 엉덩이에 이 탄력이 <laughs> 이게 너무 달라서 제가 이 배까지도 지금 힘이 다 장난 아니게 들어가요.
네. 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그렇죠? 저도 들어가죠. 예. 자, 스쿼트뿐만 아니라 근데 보여주고 또 허리 운동도 한번 보여주세요.
되게 쉬워요. 앉았다 일어났다.
허리.
허리 운동.
예, 허리.
<laughs>
허리. 자, 이거 보세요. 그렇죠. 힘 들어가죠. 복부. 자, 이 상태. 복부 힘. 엉덩이 조이고. 자, 지금 민지 씨 뭐 하고 있냐? 자, 우리가 안장을 교체하는 게 아니에요. 뺐다가 꼈다가 뺐다가 꼈다가 아니고 레버만 당기잖아요. 그럼 변신을 합니다. 이게 하나, 둘, 셋 올라오면서 변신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반대로 서요.
그러면서 자, 보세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 어디야? 어디예요?
등.
뒷구리. 자, 민지 씨를 볼게요. 하나, 둘, 셋 이겁니다. 요 라인 쪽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올인원이에요. 다 가능해요. 스쿼트를 하다가 레버만 당기시고 하시면 변신을 해요. 요 라인까지 가능해요. 스쿼트랑.
여기 골패 있는 거, 그거 우리 여자들.
다 되는 거예요. 그죠? 여름 아주 그죠? 여름을 위해 탄생한 운동기구가 바로 숀리 멀티 스쿼트입니다.
와, 진짜 이 등 운동까지.
예, 제가 기획에 참여를 했고요. 직접 이 운동을 했을 때 정말 자신감 있게 말씀드립니다.
저 이제 돌아도 돼요? <laughs> 네.
자신 운동, 예, 뒤쪽.
와, 근데 진짜 몇 번 안 했는데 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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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예. 땀나 이거예요. 예.
나 살 빠지겠네.
두 개를 번갈아서 스쿼트를 하다가 또 다시 허리 운동을 하다가, 그렇죠.
<laughs>
또 저희가 밴드까지 드릴게요. 밴드 모델분들 하고 계시잖아요. 밴드까지 드릴 테니까, 그렇죠.
자요.
자, 밴드 운동까지.
자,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네, 이제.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집에 있으면서 저녁 드시고 운동해야 되는데 어디 나가기도 귀찮고 지금 230분 동시에 주문 중이세요. 나도 할 수 있을까? 앉았다 일어날 줄만 아시면 얘만 있으면 여러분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쇼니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 조금 했는데 지금 땀이 뻘뻘 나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들. 이번에 휴가 가셔서 수영복, 비키니 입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비키니 입으시려면 저렇게 지금 모델분이 하는 것처럼 뒷구리 운동, 허벅지 운동, 복부 운동 다 하셔야 됩니다. 이거 올인원입니다. 이제 됩니다. 그죠?
진짜 어렵지 않아요.
네.
여러분 오늘 색상만 선택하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화이트 컬러고 쇼니 씨가 가지고 있는 게 블랙 컬러인데요.
네. 힙 조이고.
지금 색상만 선택하시면 받아가실 수.
우리가 PT를 할 때, 제가 PT를 지도를 할 때 그냥 하다 보면 많은 분들 실수하는 게 뭐냐.
<laughs> 네.
무릎이 앞으로 빠져요. 하나, 둘, 셋 해볼까요? 그냥 해보세요.
다리 어깨 넓이 벌리고
하나, 둘, 셋, 스탑! 멈춰봐요. 보세요. 벌써 이게 빠진다, 뭐 한다, 스트레스 받잖아요.
무릎 뒤로.
뒤로 하다 보면 또 넘어지려고 그래.
뒤로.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조심하, 진짜 이거 봐요.
나 왜 잡아주지?
큰일 나요.
아, 괜찮아.
큰일 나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이렇게 하다 보면 큰일 나니까, 자, 민지 씨 몸을 맡기고요.
괜찮아, 괜찮아. 네.
정말 한번 그냥 여기 딱 껴보세요. 그냥 끼기만 하면 끝나요.
저도 혼자서 스쿼트 사실 진짜 힘들었는데,
끼면요, 그냥 딱 교체가 됩니다. 자, 된 상태에서, 자, 하나, 둘, 셋 내려가 볼까요?
뒤에 안장이 있잖아요.
자, 믿고 내려가 보세요.
여기 종아리 붙이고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대고, 스탑! 멈춰. 90도. 와, 정답.
앉으면 돼요.
심지어는 90도 더 내려갔어. 그런데도 이게 편하게 있어.
완전 쉬워요.
힙 조여지고요. 지금 우리가 방송을 한 지 지금 그쵸? 한 20분 넘었는데 엉덩이가 지금 아까보다 up이 됐어요, 지금.
네. 완전
옆에서 비춰보시면요. 카메라 감독님, 엉덩이, 그렇죠.
허벅지.
엉덩이 쪽 한번 비춰줘 보세요. 힙, 그렇죠. 내려갔다가, 자, 그래서 저는 출근하기 전에, 일하시러 나가기 전에 10개씩 3세트만 하고 나가보세요. 그러면 청바지를 입었을 때, 뭘 입었을 때 엉덩이 핏이 틀려지죠, 힙이.
와. 그러니까 여자들이 사실 힐을 신으면 살짝 엉덩이가 up이 되는 느낌이 있는데 요즘에 운동화 많이 신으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힙이 약간 자신감이 없을 때 이거 스쿼트 운동 집에서 한 30개씩 매일매일 한번 해보세요. 여기 조여지는 그 탄력감이 힙이 up!
그렇죠. 자, 그러면서, 자, 가능한 뭐냐. 자, 앉아요. 앉아보세요.
앉아요?
스탑. 배 힘 들어갔죠.
스탑!
배, 팔, 권총. 트위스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거.
우와!
옆구리 쥐어짜지. 이것까지 돼요. 자, 일어나면서 이제는 hip up.
우와!
이제 일어나고 옆구리 운동했죠?
일어나?
하나, 둘, 셋. Hip up. Hip up 시키고.
쭉! 우와!
그렇죠. 내려갔죠? 허벅지 탄력. 옆구리 잡고 엉덩이 hip up.
Hip up!
이겁니다. 세 개. 전 요 운동 너무 추천해요.
저 쇼니 씨가 PT 해주고 있어.
내려가서 하나, 둘, 셋. 트위스트 하고 엉덩이 hip up 올라와요. 그렇죠.
후!
이거예요. 자, 이거 된다는 거.
후!
그렇죠.
와, 진짜 쉽다.
예. 그렇죠. 이게 되고, 네.
이렇게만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었다, 앉았다, 했더니 신체 운동 제일 되네.
그런데 제가 왜 이게 쇼니 멀티 스쿼트 오늘 제가 이걸 왜 기획에 참여를 했고 오늘 이렇게 나와서 서프라이즈에서 보여준 이유가 뭐냐.
네.
이것만 되는 게 아니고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변신을 해요. 올라오죠.
짜잔!
올라오고, 자, 레버만 빼볼게요. 그러고 요렇게만 하면은, 자, 안장을 교체하는 게 아니에요.
빼고,
안장을 교체할 필요가 없고 그냥 민진 씨, 자, 일어나서 자, 그냥 그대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up.
Up!
그렇죠. 하나, 둘, up. 그럼 이겁니다.
Up! 우와!
좋아요. 셋, Up. 그렇죠.
Up.
네, 그렇죠. 이거 잘 되는 거 그대로.
아,
예. 허리가 완전히 그렇죠. 딱 요 라인 쪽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진짜.
좋죠. 자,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스탑. 예, 이거예요.
근데 나 진짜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예. 예. 저도 허리가 딱 되죠. 정확히요.
살 빠져, 살 빠져.
예.
완전, 완전 더운데요.
땀 나죠. 많이 땀 나죠. 이거예요.
이거 한 대만 있으니까 진짜 다양한 운동법이 가능하네요.
예. 예.
이게 혼자서 근력 운동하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이거 하나 있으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허리뿐만 아니라, 예. 다 돼요, 다. 네.
그래서 요즘 완전 핫한 멀티 스쿼트 머신 원하시면 들어오시고, <laughs> 우리 현희 씨 좀 해봐요.
하고, hip up. 하고, 그렇죠.
나 힘들어.
내려가고, 그렇죠. 허리를 하고, hip up. 자, 해볼게요. 미진 좀 쉬고 계세요. 열심히 했어요. 이게 지금 미진 씨 헉헉거리는 이유가 있어요. 두 개를 연속으로 하다 보면 유산소성 운동 효과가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킷 트레이닝으로. 자, 내려갔죠. 내려가는 순간 허벅지 힘, 복부 힘. 저는 여기서 제가 권해드리는 운동. 이렇게 하나, 둘, 셋 트위스트를 하고 올라오면서 엉덩이 조이고. 내려왔죠. 복부 힘, 트위스트 하고 올라오고 엉덩이.
스쿼트 좋고 등 운동까지 같이 가능하십니다. 가장 기본이라고 하는 스쿼트 운동을 허리가 좀 부담돼서 아니면 무릎이 조금 관절이 약해서 나는 하기 좀 어려웠는데 하셨던 분들 이거 있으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정말 좋아요, 여러분들.
심지어 등 운동까지 우리 여자들도 뒤태 라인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이제 정말 무더위예요. 그죠? 무더위고 올 여름 휴가 가셔야 되고, 자, 여름을 위해 탄생한 운동 머신 숀리 멀티 스쿼트. 그 이유는 뭐냐? 자, 여러분들 뱃살 관리하려고 하다가 뱃살 운동하면 소용이 없어요. 내려갔죠?
네.
허벅지 운동을 하면서 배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내려갔죠?
오,
내려갔죠? 올라오고 힙 조이고. 그러다 보면 내려와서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 힘이 들어가. 배에 힘이 저절로 들어가요.
신기해요 이게.
올라오면서 힘만 조여주면 힙이 이렇게 up이 되면서, 여러분 그겁니다.
오,
힙이 정말 조여져요. 잘못된 자세로 그냥 하루에 100개, 200개 하실 필요 없고요. 자, 요렇게 숀리 스쿼트 머신에 일단 10개씩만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한번 해보세요. 아침에 10개, 저녁에 10개.
꽉!
힙 딱 들어가. 힘, 힙.
진짜 엉덩이가 와, 저 마흔인데
하나, 둘, 셋. 엉덩이 up. 이겁니다. 여기. 이 라인죠. 힙. 복부. 네, 복부 힘 들어가고. 동갑이네요. 친구네요, 친구.
<laughs>
예, 마흔이에요, 우리 마흔. 자, 내려갔죠? 힙 조여주고 이겁니다. 예.
마흔인데 지금 이게 돼요.
예. 예, 이거, 예.
<laughs> 너무 쉬우면서도 운동이 키가 난 좀 작은데 하시는 분들 이거 높이 조절이 가능하시니까 믿고 들어오세요.
이제 하셔야 돼요. 마흔 이상부터 이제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이 빠져요. 네. 올리시면 돼요. 예.
그리고 발만 여기 발바닥을 맨발도 괜찮아요.
맨발도 괜찮습니다. 예.
조이시고 요것만 꽉 조이시면 여기가 탁 누르거든요.
끝나요. 저절로.
그래서 뒤쪽에 이렇게 기대시고 앉으시면 돼요.
이게 저절로 움직여요. 보세요.
앉으면 끝이에요.
이겁니다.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완전 쉽죠?
예. 이거예요. 기존에 우리가 빼서 막 나사 푼 다음에 앞으로 뺐다가 꼈다가 아니고요. 이렇게 돼요. 오토예요. 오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맞게 조이기만 하면 끝나요.
완전.
자, 그렇죠.
그래서 그 힘들다는 스쿼트 운동을 내가 힘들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예.
처음에 잘 못하시는 분들 힘들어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이겁니다. 무릎이 앞으로 빠지고, 자, 그러다 보면 또 신경 쓰다 보면 또 어떻게 해요? 뒤꿈치 힘을 주라고 그래.
그 뒤로 넣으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분명히 넘어질 줄 알고 제가 잡아드릴게요.
이렇게 하다 보면 뒤로 확 넘어진단 말이에요.
이거예요. 넘어지려고 그래요. 이거 봐. 예, 그러면 이거예요. 그러다 보면 운동에 대한 스트레스 받고 재미가 없잖아요. 아, 다치고.
허리도 다칠 수도 있고 올바르지 않은 자세에서는 운동 효과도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끼기만 하면 저절로 딱 맞춰졌죠.
근데 딱 꼈어요.
자, 저절로 맞춰졌어. 자, 꼈어요. 스탑! 멈춰봐요.
앉아요.
야, 90 정답. 심지어는 90도 더 내려갔어. 근데도 웃고 있어.
와, 힙이 이렇게 확.
야, 힙. 자, 힙. 하나, 둘, 셋 올라올 거예요. 엉덩이 hip up.
후!
와, 그렇죠. 힙 비춰주세요. 그리고 미진 씨 한번 엉덩이를 본인 엉덩이를 한번 잡아보세요. 내려가면서 잡고 올라오면서 힙 만져 조여보세요.
우와.
힙 올라오면서 힙 만져보세요.
오.
힙 들어가죠.
우와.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이게 숀리 올인원 멀티 스쿼트 제가 오늘 노하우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힘이 꽉. 오. 네.
내려갔죠? 스탑 하시고 여기서 허리 트위스트를 두 번 해주세요.
스톱. 두 번.
One, two 하고 올라올게요. 후, 그렇죠. 전 요거 노하우.
후.
여름을 위해서 이 운동 하나 하면 끝나요. 허리 잡고 hip up하고 복부 잡고 다 잡아요.
후.
그렇죠. 요거예요. 하나, 둘, 셋, up. 너무 좋다.
후.
끝. 요거 10개만 해보세요. 요거 10개 더도 말고. 일단은.
후.
그렇죠. 이제 그만. <laughs> 너무 이제 좋아요.
하지 마요.
올라오시고.
아니, 하면 할수록 탄력이 달라져요.
네, 이거예요. 네.
하면 할수록 허벅지며 엉덩이의 이 탄력이 장난 아니죠. 마흔이에요. 부록이에요.
네. 자, 이게 또 멀티 스쿼트.
초반보다 방송 지금 처음 보신 분들 지금 우와.
보여주세요. 또 다른 허리 라인 보여줄게요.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아, 네.
자, 이거 보세요. 우리가 안장 교체하는 게 아닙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올려볼게요. 저절로 올라가요. 올라갔죠? 자, 그리고 레버만 하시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끝이에요. 자, 각도 변했죠? 자, 이제는 어디에요? 옆구 뒷구리 라인.
뒤집어.
뒤집어. 자, 라인 보여주세요. 아, 오케이. 좋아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여기 비춰주세요. 허리. 요 라인까지 관리해야 되는 요 라인. 야, 요 골 보이세요, 여기? 와, 좋아요. 이거까지 가능하다는 거지.
후.
그러면서 힙도 조여주고, 예. 스쿼트뿐만 아니라 이게 가능해요.
후. 됐어요?
안장 교체 없이 그냥 레버만 당기면 트랜스포머처럼 변신을 하고 다 되고요.
등 운동까지.
그렇죠. 예.
진짜 조금 했는데 여기도 힘이 들어가고 여기도 힘이 들어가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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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서 심지어 이 운동 아시죠?
런지.
런지. 이거까지 다 돼요. 이거.
이야.
런지 되죠. 런지 되죠. 제가 또 오늘 뭘 보내드릴 거냐? 밴드까지 갑니다. 밴드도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제가 2007년도부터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했을 때 제가 스쿼트를 하면서 요 밴드 운동을 많이 시켰어요. 그런데 이게 집에서 가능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또 여성들 허벅지 관리, 안쪽 허벅지 관리하려면 넓게 하세요. 약간 팔자로 한 다음에 내려가면서 이렇게 와이드 컬과 같이 이거 보세요.
와.
자, 요거 하면요. 힙, 그렇죠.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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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힘 들어가죠? 자, 이것도 그냥 보내드릴게요. 오늘 같이요. 다. 하나, 둘, 셋. 그래서 멀티입니다. 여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야.
이제 더 무더위, 민소매, 허벅지, hip up 다 된다는 겁니다. 이제.
야, 어렵지 않아요. 이 기구가 있으니까 그 힘들다는 스쿼트 동작도 너무 쉽게 할 수 있어요. 나도 하고 내가 하는 거 보면 옆에서 남편이 할 수도 있고 우리 애들이 또 보고 따라한다고 막 학생들이 또 따라하면 그 얼마나 좋은 거겠어요. 근력 운동은 연령층 상관없이 남녀노소 상관없이 전 연령층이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는데 어려운 게 이거 하나 있으니까 너무 쉽게 됩니다.
다 돼요. 안장 높이 조절하기 때문에 키가 140cm 넘으시면요. 사용하는데 문제 없어요.
아, 맞아요.
그죠?
140 넘으시는 분들 온 가족이 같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겨져 있어요. 6분 정도 방송 시간 뒤면요.
보세요. 네.
저희 문 닫고 이제 가야 되거든요. 대기하시는 분들 색상만 선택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